안녕하세요. 사연을 부탁해입니다. 오늘의 사연을 소개하겠습니다. 우리 시댁에는 가훈이라고 하면 그렇고 며느리라면 마땅히 지켜야 할 세 가지 계명이 있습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고요? 그러니까 시아버님께서 정해준 계명이 몇 가지가 있는데 며느리는 그 규율을 반드시 준수해야만 합니다. 우리 시아버님은 퇴역한 장군 출신 군인이셨기에 집에서도 마치 군인처럼 행동하곤 하셨습니다. 뼈대 있는 가문이라는 우리 시댁에서는 시아버님의 말이 곧 법이었기에 그 누구도 감히 거역하지 못한 채 그저 시아버님께서 하라는 대로 할 뿐이었어요. 남편과 서방님도 이미 익숙한 듯 아무렇지도 않게 행동하곤 했으니까요. 그런데 이 습관이라는 게 참 대단한 것이 매일같이 시키는 대로 하다 보니 그냥 당연한 거구나 하는 생각마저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서방님이 결혼할 사람이라며 동서를 데리고 왔는데요. 이 동서가 시댁을 한바탕 뒤집어 놓을지 누가 알았겠습니까? 동서의 첫인상은 그저 해맑아 보였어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세상 물정 하나도 모르는 공주님 같았다고 해야 할까요? 알고 보니 동서는 친정에서 늦둥이로 태어나다 보니 가족들의 사랑을 한 몸에 받고 자랐다고 했습니다. 아들만 둘 있는 집안에서 늦둥이로 딸이 태어났으니 가족들에게 얼마나 사랑받고 자랐을지 상상이 되고도 남았으니까요. 더군다나 동서네 친정은 나름 빵빵한 그런 집안이었습니다. 나이 차이가 많이 나는 큰오빠, 작은오빠 둘 다 결혼을 했는데 큰오빠는 검사고 작은오빠는 의사였거든요. 동서도 나름 명문대학을 졸업하고 꽤 괜찮은 회사에 다니다가 결혼하면서 회사를 그만뒀습니다. 그런 동서였기 때문에 저는 과연 동서가 시댁에 적응할 수 있을까 걱정이 앞서기도 했는데요. 첫날 시댁에 인사를 왔던 동서에게 시아버님께서 물으셨거든요. 너 혹시 영택이한테 우리 집 가풍에 대해 들었니? 가풍이요? 아, 영택씨가 몇 개 말해주긴 했는데 그거 말씀하시는 건가요? 그래, 맞다. 그동안 네가 네 집에서 어떻게 살았는지는 그다지 중요치가 않다. 다만 결혼을 하고 나면 앞으로 우리 집 가풍을 따라야 한다. 내 말 무슨 말인지 알겠냐? 네, 알겠습니다. 당연히 따라야 하는 게 맞는 거죠. 그래? 역시 배운 집 자식이라 그러나? 말이 잘 통하는구나. 흡족한 미소를 짓던 시아버님께서 저를 힐끗 쳐다보셨는데요. 시아버님께서는 우리 친정이 잘 살지 못하는 것에 대해 늘 불만이셨거든요. 하지만 시아버님이 저를 무시한 게 한두 번이 아니었기에 그날도 저는 모른 척하고 가만히 듣고만 있을 뿐이었어요. 그 뒤 서방님과 동서는 화려한 결혼식을 올렸습니다. 역시나 있는 집 자식이라 그런지 결혼식도 어마어마하더라고요. 거기다 동서의 올케 언니들이 동서를 정말 살뜰히 챙기는 모습이 어찌나 부러웠는지 모른답니다.
마치 친언니들 마냥 동서를 챙겼는데요. 동서도 어리광을 피우며 언니들에게 많이 의지하는 모습이었어요. 그 모습을 보며 부럽기도 하고 씁쓸하기도 했는데요. 제가 알기로는 잘 사는 집 사람들은 성격이 많이 안 좋다 그렇게 알고 있었거든요. 하지만 동서네 가족들은 그렇지가 않았으니까요. 아니죠. 오히려 풍족하지 못한 우리 친정은 형제들끼리 사이가 안 좋았었는데요. 얼마 되지도 않는 친정 재산에 눈독 들이곤 했으니까요. 그래서 동서 가족들의 모습이 제게는 부럽기만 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생각했어요. 앞으로 동서가 들어오면 내가 정말 힘들어지겠구나 하고 말이죠. 생각해보세요. 명령적인 장군 출신 시아버님과 복종뿐인 시어머님, 그리고 철없는 동서까지 생겼으니 앞으로 무슨 일이 일어날지 불을 보듯 뻔해 보였으니까요. 그렇게 서방님과 동서가 신혼여행 후 시댁으로 왔습니다. 시어머님과 제가 음식을 한상 차렸고요. 식사가 끝난 뒤 시아버님께서 모두를 거실에 집합시켰어요. 그리고 마치 군대에서 군기를 잡듯 가족들에게 말씀하셨어요. 우리 둘째 며느리가 들어왔으니 일부 변경된 집안 규율을 나눠줄 테니 우선 이거 한 장씩 받아들거라. 많이 바뀐 건 없으니까 내일 아침까지는 다들 암기해서 오도록 해라. 아버님, 이게 뭔데요? 동서가 천진난만한 얼굴로 물었어요. 둘째가 아직 잘 몰라서 그러나 본데 잘 듣거라. 앞으로 내가 말할 때는 절대 끼어들지 말도록 해라. 알겠냐? 시아버님께서 근엄한 표정으로 동서를 바라봤어요. 그 말에 동서가 급히 입을 다물어 버렸는데요. 둘째는 내 말 알아들었냐? 알아들었으면 대답을 해야지. 시아버지가 얘기하는데 버르장머리 없이 뭐하는 짓이야? 시아버님이 동서의 대답을 듣기 위해 다시 말씀하셨지만 동서가 입을 더욱 세게 다문 채 대답을 하지 않았어요. 둘째야, 너 내 말 못 알아듣는 거냐? 알았어, 몰랐어? 여보, 대답해야지. 서방님이 급히 동서의 팔을 툭툭 쳤는데요. 아니, 아버님이 조금 전에 말하지 말라고 하셨잖아요. 라고 입술을 조그맣게 오므리고는 너무나 천진난만한 표정으로 말을 하고 있었어요. 그 바람에 제가 크 하고 웃음이 터져나올 뻔했는데요. 아마도 그때부터가 시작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토록 천진난만한 표정을 하고 있던 동서는 절대 만만한 상대가 아니었으니까요. 우선 그런 동서의 행동에 시아버님께서 크게 놀라신 듯 했어요. 내가 대답하라고 하면 상황을 봐가면서 그때는 대답을 해야지. 이렇게 눈치가 없어서야.
네, 아버님 알겠습니다. 대답하라고 하실 때만 대답하겠습니다. 라고 큰 소리로 대답하고는 손가락에 입을 대고는 옆으로 쭉 밀면서 마치 지퍼를 채우는 듯한 그런 시늉을 하고 있었어요. 그 모습이 어찌나 웃기던지 터져나오는 웃음을 다시 한번 참아야만 했는데요. 정작 동서는 아주 진지한 표정으로 시아버님만 바라보고 있었어요. 그런 동서의 모습에 시아버님이 많이 당황하신 듯 하시다가는 다시 말을 이어가셨어요. 자, 자, 집중하고 변경된 규율을 말해줄 테니 나눠둔 종이를 잘 볼 수 있도록. 첫째, 자식은 부모와 통화 시 절대 전화를 먼저 끊지 않는다. 이런 게 사소한 것 같지만 아주 버르장머리 없는 행동이거든. 둘째, 주말에는 아침 다섯 시까지 시댁에 와서 아침 준비를 하고 같이 식사한다. 식사를 준비할 때 며느리들 복장은 한복의 앞치마를 반드시 두르도록 한다. 셋째, 매달 감사하는 마음으로 부모에게 용돈 백만 원씩을 드린다. 지금껏 아들 자식 잘 키워준 것에 대한 보답이다. 이상 여기까지다. 시아버님께서 의기양양한 표정으로 가족들을 둘러보셨어요. 그리고는 한마디를 더 하셨는데요. 내 말 알아들었는가? 혹시 둘째 궁금한 거 있냐? 아버님, 저기 부모라고 하셨는데 그럼 우리 부모님을 말씀하시는 건가요? 아니지. 이제 결혼했으니 넌 우리 집 사람이 아니더냐? 그러니 시부모한테 해당되는 거지. 네, 알겠습니다. 충성! 동서가 갑자기 일어나서는 거수 경례까지 했습니다. 그 모습에 순간 시어머니 입에서 웃음이 새어나왔는데요. 시아버님이 시어머님을 노려보고 계셨어요. 시아버님의 새로운 규율은 누가 봐도 어이없는 것이었지만 다들 눈치만 보고 있을 뿐이었어요. 그런데 동서가 아무렇지도 않게 시아버님이 만든 규율을 따르는 것을 보며 그저 신기하기만 했는데요. 저는 그렇다 치고 동서는 불합리하다고 할 줄 알았거든요. 하지만 오히려 눈까지 반짝인 채 저보다 더 크게 고개를 끄덕이고 있었습니다. 그런 동서의 표정을 보며 어깨가 더욱 으쓱해지신 시아버님께서 인심 쓰듯 한마디를 더 하셨어요. 원래는 매일 며느리들이 식사 준비를 하러 건너오게 하려고 했는데 다들 출근도 해야 하고 그러니 주말만 하는 걸로 한 거다. 그러니 그 부분에 대해서 고마워해야 한다. 라는 말까지 하셨거든요. 그리고 그 뒤 동서의 어마어마한 반격이 시작되었답니다. 이걸 반격이라고 해야 하는 게 맞는지는 모르겠지만 암튼 상상을 초월하는 일들이 벌어지기 시작했어요. 우선 첫 번째 사건은 이랬습니다. 시부모님과 통화 중 시부모님이 전화를 끊기 전에 절대 먼저 전화를 끊지 않는다는 조항으로 인해 시아버님께서 뒷목을 잡으셨거든요.
그러니까 시아버님께서 집안 행사 때문에 동서에게 전화를 하신 모양인데요. 마침 통화를 하던 도중 같은 아파트에 사시는 시아버님 친구분이 집에 놀러 오신 모양인 것인지 나중에 전화를 하신다고 하며 전화를 종료한 것 같았는데요. 그만 휴대폰 종료 버튼을 누르지 않았던 모양이었어요. 그런데 동서가 계속 전화기만 바라보고 있었다고 하는데요. 한참을 기다리다 시아버님을 불러봤지만 시아버님께서 대답이 없자 전화가 연결된 상태로 휴대폰을 식탁 위에 그대로 올려뒀다고 하네요. 문제는 시아버님께서 종료 버튼을 누르지 않았다는 것을 까마득하게 잊어버리셨고 동서도 시아버님께서 종료 버튼을 누르지 않자 명령을 어길 수 없다는 이유로 몇 시간 동안 통화 중인 상태로 연결이 되어 있었다고 합니다. 잠시 뒤 시어머님이 시아버님에게 물으셨다는데요. 당신 휴대폰 고장났어요? 아니 그게 무슨 소리야? 멀쩡한 휴대폰이 왜 고장나? 아니 아주버님이 전화를 하셨는데 당신이 계속 전화 연결이 안 된다고 혹시 휴대폰 고장난 거 아니냐고 물으시던데요. 뭐? 형님이 그랬단 말이야? 그제서야 휴대폰을 찾아서 확인해본 시아버님께서 경악을 금치 못하셨다는데요. 세상에나 몇 시간 동안이나 계속해서 통화 상태로 연결이 되어 있더랍니다. 그 바람에 시아버님께서 화가 머리끝까지 난 채 동서에게 다시 전화를 하셨다는데요. 너 휴대폰 계속 통화 중인 거 알았어, 몰랐어? 알고 있었어요. 근데 그건 왜요? 왜긴 왜야. 휴대폰이 계속 연결돼 있으면 끊어야 할 거 아니야. 아니 몇 시간씩 통화 상태로 있는데 그걸 그냥 보고만 있었단 말이냐? 전화요금 어떻게 할 거야? 시아버님께서 잔뜩 흥분하신 채 동서에게 말했지만 동서가 오히려 큰 목소리로 대답했다고 합니다. 첫째, 자식은 부모와 통화 시 절대 전화를 먼저 끊지 않는다. 충성! 뭐? 뭐가 어쩌고 어째? 너 지금 나한테 반항하는 거냐? 아닙니다, 아버님. 저는 시댁 규율을 잘 따르고 있는 것뿐입니다. 충성! 됐다, 됐어. 내가 너랑 뭔 말을 하겠냐? 시아버님께서 휴대폰을 소파에 집어 던져버리셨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주 주말에 새벽같이 시댁에 갔는데 시아버님께서 큰 인심을 쓰듯 말씀하셨어요. 저기, 혹시나 통화가 끝난 다음에 우리가 전화를 안 끊었으면 니들이 그냥 먼저 끊도록 해라. 몇 시간씩 전화통화 연결되어 있는 건 좀 아닌 것 같구나. 아버님, 그럼 첫 번째 규율을 어기는 건데 괜찮아요? 그럼 첫 번째 규율은 없어졌구나. 그냥 지워버려. 시아버님께서 짜증이 난다는 듯이 동서를 노려보셨는데요.
네, 알겠습니다. 충성! 둘째야, 그리고 너 그 충성 좀 그만하면 안 되겠냐? 왜요, 아버님? 이렇게 하는 거 아니에요? 제가 영화 보니까 다들 이렇게 하던데. 그럼 혹시 필승! 이건가요? 아니, 둘 다 하지 마. 넌 그냥 아무 말도 하지 마. 시아버님의 목소리가 높아져 있었고 동서가 손가락을 이 가까이 갖다 대더니 다시 한번 지퍼를 채우는 듯한 신용을 하고 있었어요. 그렇게 규칙 중 첫 번째 조항이 지워지게 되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또다시 사건이 발생했는데요. 사실 시댁 가족들은 동은 틀리지만 다들 한 아파트 단지 안에 모여 살고 있었어요. 물론 그것도 시아버님 지시하에 그랬던 거였고요. 그랬기에 주말 아침마다 꼭두새벽에 시댁에 가서 음식을 만들고 같이 식사를 하곤 했는데요. 동서는 그것 또한 아무런 거부감 없이 잘 따랐습니다. 하지만 어느 주말 시아버님 생신으로 인해 친척들까지 다 모이게 되었는데요. 아침 일찍 시댁으로 들어서던 동서를 보며 가족들의 입이 떡하고 벌어지고 말았습니다. 세상에나 동서가 말이죠. 도대체가 한복을 어디서 구한 것인지 옛날 기생들이 입던 그런 한복에 앞치마를 두른 채 등장을 했거든요. 그 모습에 시아버님의 눈이 커질 대로 커져 있었는데요. 그도 그럴 수밖에 없었던 것이 친척들이 이미 다 와있던 상황이었거든요. 그날따라 동서가 늦게 온다 싶더니만 치장을 하느라 늦은 모양이었어요. 어찌나 놀라셨던지 시아버님께서 입술까지 바르르 떨고 계셨어요. 너 옷이 그게 뭐냐? 네가 지금 제정신이냐? 아버님, 오늘 아버님 생신이라 제가 치장을 좀 해봤는데 뭐가 잘못됐어요? 친척분들까지 다 오신다고 해서 나름 준비해봤습니다. 충성! 너 내가 충성 그것 좀 하지 말라고 했지? 아버님 너무하세요. 제가 이 한복 구하느라 종로 한복집을 다 뒤졌거든요. 그 모습에 큰아버님께서 얼굴이 시뻘개지시도록 웃으셨는데요. 아니, 요즘 누가 한복을 입고 이렇게 아침상을 차려? 시아버지가 잘못했네, 잘못했어. 그래도 작은 집 며느리들은 아주 착하네. 우리 집 며느리들한테 주말마다 한복 입고 시댁에 와서 꼭두새벽부터 밥하라고 했으면 산다 못 산다 벌써 난리가 났을 텐데 말이야. 동생이 잘못했네. 그러게 말이에요. 내가 봐도 오빠가 잘못한 것 같네. 요즘 어떤 며느리가 한복 입고 그것도 주말마다 와서 음식을 해요. 오빠 그 구닥다리 생각 좀 그만 버려요. 이게 뭐 하는 짓이야. 거기다 충성은 뭐야, 충성이. 여기가 무슨 군대도 아니고. 고모님까지 합세해서 시아버님을 나무라기 시작했는데요. 시아버님의 얼굴이 새빨갛게 달아올라 있었습니다. 그리고 며칠 뒤 시아버님께서 힘 빠진 목소리로 말씀하셨어요. 그 두 번째 규율도 이젠 그만하자꾸나.
왜요? 그거 엄청 재밌는데요? 그날 제가 한복 입은 사진 에스엔에스에 올렸는데 제 친구들 반응이 장난 아니에요. 친구들이 우리 시댁 엄청 재밌어 보인다고 한번 구경와도 되냐고 할 정도예요. 아참, 아버님, 그 거수경례 그거 한 번만 해주시면 안 될까요? 그건 왜? 그게 제 친구들이 장군님이 하는 거수경례 한번 보고 싶다고 해서요. 아이고, 두야, 어디서 이런 꼴통 며느리가 들어와서는. 그렇게 시아버님은 동서에게 다시 한번 패배를 당하신 채 두 손 두 발 다 들게 되었답니다. 결국 규율이 하나만 남게 되었는데요. 그것도 얼마 안 가서 물거품이 되고 말았답니다. 세상에나 얼마 뒤 동서가 병원에 입원한 채 발견되었거든요. 그 바람에 동서 친정에서 난리가 났었는데요. 평소 워낙 곱게 자랐던 동서가 돈을 벌어야 한다고 자전거를 타고 다니면서 땡땡의 민족, 땡땡 이츠에서 음식 배달 일을 시작했다는데요. 자전거를 타고 다니다가 그만 넘어져서 사고가 났었거든요. 결국 동서네 오빠가 있는 병원에 입원까지 하게 되었고요. 동서가 입원했다는 소식이 양가에 다 전해졌고 다들 놀라서 병원으로 쫓아갔는데요. 동서가 다리에 깁스까지 하고 누워 있었어요. 먼저 시댁 가족들이 도착했는데요. 둘째야, 이게 대체 어떻게 된 거냐? 저기 그게 아버님께 매달 백만 원씩 용돈을 드려야 하는데 아시다시피 그이가 공무원이라 월급이 얼마 되지 않잖아요. 그래서 제가 아르바이트라도 좀 해보려고 했거든요. 근데 오늘따라 비도 오고 그래서 미끄러워서 넘어졌어요. 아, 완전 망했어요. 음식값까지 제가 다 물어내야 할 판국이에요. 동서의 말에 시아버님이 난감하다는 표정으로 어쩔 줄을 몰라 하셨는데요. 잠시 후 여러 명이 병실 문을 열고 후다닥 뛰어들어왔는데요. 누구야? 누가 우리 귀한 막내를 이렇게 만들었어? 큰오빠, 난 괜찮아. 어쩌다 이런 거야? 어떤 인간 이렇게 만든 거야? 동네 불량배야? 수사관님, 우리 막내한테 물어봐서 그 근처 씨씨티비 다 확보하고 그것들 동선 확인해주세요. 내가 이것들을 싹 다 잡아들여서 깜빵에 쳐넣으라니까. 아니야, 오빠. 그게 운동 삼아 자전거 타다가 넘어졌어. 내가 큰오빠한테 말하지 말라고 했는데 작은 오빠가 쪼르르 말했나 보네. 아무튼 못 말려. 설마 엄마 아빠한테도 말한 거 아니겠지? 그리고 큰 새언니한테도 절대 말하지 말고. 큰 새언니 성격 오빠도 잘 알잖아. 아마 와서 다 뒤집어 엎고도 남을 것 같으니까. 그건 걱정하지 마. 네 큰 새언니 지금 무지 바쁜 것 같아서 아무 말도 안 했어. 근데 누가 이런 거야? 네가 자전거를 왜 타고 다녀? 오빠가 차 한 대 뽑아줘?
됐어. 자전거 타다가도 넘어지는 판국인데 차는 무슨 차를 뽑아. 참나, 다칠까봐 어릴 때부터 자전거도 못 타겠는데 자전거는 왜 타서 이 난리야? 동선의 큰오빠가 다시 한번 큰 소리로 말을 하고 있었는데요. 그 순간 시아버님의 얼굴이 새하얗게 질려 있었어요. 그런 시아버님의 마음을 눈치라도 챈 듯이 동서가 조용히 말했습니다. 오빠, 우리 시부모님이랑 형님도 와 계신데 인사부터 해야지. 사돈 어르신, 정말 죄송합니다. 어찌나 놀랐던지 제가 경황이 없어서 인사가 늦었습니다. 다리에 깁스까지 했다고 하길래 어찌나 놀랐던지요. 정말 죄송합니다. 아닙니다. 나란 일 하시느라 바쁘실 텐데 이렇게 오시게 해서 죄송합니다. 그리곤 동서의 큰오빠가 저를 보며 허리 숙여 인사를 했어요. 우리 막내 동생이 형님 덕분에 항상 감사하다고 몇 번이나 말했는지 모르겠습니다. 철없는 우리 막내 동생 좋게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네? 아닙니다. 제가 뭘 한 게 있다고요. 제가 놀란 채 당황하고 있었는데요. 그때 기분이 참 이상하기만 했습니다. 시아버님께서는 저를 항상 찬밥 신세처럼 대하셨는데 너무나 정중하게 말씀하셨기에 사람 대우를 받는 느낌이었다고 해야 할까요? 암튼 동선의 친정 가족들은 부러울 정도로 사이가 좋았고 따뜻한 사람들임을 다시 한번 느꼈답니다. 그리고 잠시 후 동선의 큰오빠가 동서에게 병원비며 용돈을 하라고 두툼한 돈봉투를 놓고 나갔는데요. 아버님, 오빠가 돈을 꽤 많이 줬어요. 아싸, 이번 달은 이 돈으로 아버님 용돈 드리면 될 것 같아요. 동서가 천진난만한 얼굴로 봉투 안을 바라보고 있었어요. 그런데 그 순간 시아버님의 표정은 이루 말할 수도 없을 만큼 창백해져 있었습니다. 아니다 얘야, 이번 참에 그 세 번째 항목도 그냥 지워버리자꾸나. 왜요? 그럼 너무 재미가 없을 것 같은데요? 됐다. 앞으로는 그딴 거 안 해도 되니까 몸조리 잘하고 건강히 태어날 생각이나 해. 라며 큰 한숨을 한번 내쉬더니 병실 밖을 나가셨습니다. 그렇게 시아버님의 삼계명이 하루아침에 없어졌답니다. 그 뒤 저는 정말 편해졌는데요. 시아버님께서 절대 우리를 찾지도 않았거든요. 하지만 그 뒤 시아버님은 풀이 많이 죽은 듯한 그런 모습이었는데요. 하루 종일 집안에서 먼 산만 바라보신 채 집에서 키우고 있던 강아지 뽀삐랑만 대화를 하셨거든요. 그러던 어느 날 시어머님께서 제게 전화를 하셨는데요. 큰애야, 오늘 둘째가 친구들까지 잔뜩 데리고 와서는 집안을 아주 발칵 뒤집어 놓고 갔지 뭐니. 어쩜 친구들도 하나같이 똑같던지 기가 막히더구나. 네? 동서가요? 무슨 일인데요? 시어머니께서 그날 있었던 일에 대해 말씀을 하시다가는 갑자기 웃음을 터뜨리셨어요. 시어머님의 말을 요약해보자면 동서가 친구들 몇 명을 데리고 시댁으로 갔다는데요. 어머님, 아버님, 제 친구들이 아버님 뵙고 싶다고 해서 같이 왔어요.
아니, 나를 왜 만나고 싶어해? 아버님께서 장군님이셨잖아요. 그래서 장군님 보고 싶다고요. 그리고 제가 아버님께서 말씀하시는 거 엄청 절도 있고 멋있다고 했거든요. 집 여기저기에 별도 무지 많은데 엄청 궁금하다고 해서요. 뭐? 그러니까 그거 보러 여기까지 왔단 말이냐? 장군님, 저희랑 악수 한 번만 해주시면 안 될까요? 그동안 티비에서만 보던 장군님을 처음 만나뵈서요. 장군님 별이 몇 개였어요? 원 스타? 투 스타? 아님 쓰리 스타? 그게 말이지, 꽤 높긴 했지. 그리고 악수하는 거야 어렵지가 않은데. 라며 시아버님이 쑥스럽다는 듯이 동서 친구들과 악수를 했다는데요. 우와, 대박! 나 장군님하고 악수했어. 인증샷 잘 찍었어? 동서 친구들이 호들갑을 떨어댔더랍니다. 그 바람에 시아버님도 기분이 나쁘진 않으셨던지 동서 친구들과 사진도 찍고 하시면서 즐거운 시간을 보내셨다고 하네요. 그러다가는 다 같이 외식까지 했다는데요. 예, 말도 마라. 처음에는 둘째가 꼴통인 줄로만 알았는데 이제 보니 우리 집안에 명물이다 명물이야. 요즘 네 시아버지가 우울하게만 있더니만 다시 기분이 좋아진 것 같아. 세상 살다 보니 이런 날도 있구나. 그렇게 고쳐보려고 해도 못 고치던 네 시아버지 성격을 둘째가 완전히 바꿔놨구나. 나도 요즘 얼마나 편한 줄 몰라. 시어머니께서 큰 소리로 웃으셨는데요. 사실 저도 동서한테 고마움이 가득했거든요. 아쉬운 게 없이 자랐던 동서인지라 그저 철이 없는 줄로만 알았는데 동서는 마음이 참 따뜻한 사람이었어요. 우리 아들한테도 그렇게 잘할 수가 없거든요. 그저 부잣집 아가씨인 줄만 알았는데 오히려 저보다 속이 더 깊은 것 같네요. 요즘은 시아버님도 많이 변하셨는데요. 일방적인 통보가 아닌 가족들의 의견을 물어보기까지 한답니다. 이게 참 아이러니한 게 말이죠. 시댁에서 시아버님과 동서가 제일 말도 잘 통하고 친하게 지내고 있거든요. 아무래도 우리 동서에게는 특별한 능력 같은 것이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